아, 서세종 아이씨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 혼자가는데 나
아, 우리 저,
어, 어, 평지는 좋은데 근데 평지는 살이 안 빠져.
아,
가파른 산에 올라가 살이 안 빠져.
우리 저 박, 박, 박 목사님 오늘 또 삼계탕 드시고 또, 야,
산대기 좋은데. 아, 산대기가 가야 돼.
아, 백숙, 야,
여기 저기지, 우리 뭐지? 우리 정류장 아니야? 그 시세계. 거기 진짜 아까워.
하하하,
나는
하하하하,
그 입장료 내야 돼. 값싸는 거 아니, 나니까
하하하하,
값싸는 건 이름 안 받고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아, 참. 넘어가야 되니까.
하하,
두 시간? 네 시간?
하하하하. 값싸요? 어, 그 가깝죠? 뭐 공주 얼마 안 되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리죠? 산, 산, 산 타시게요? 산? 아니 그 저기 그 뭐야 산으로요? 아, 산으로 두 시간 반 잡아야죠. 올라갔다 내려오려면. 아, 아, 그 저기 뭐야 어, 천왕봉 어차피 못 올라가니까 삼불 삼불봉 쪽으로 삼불봉 쪽으로 해서 두 시간 반이면 다녀오죠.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. 거기 그 첨단까지는 못 올라갈 거예요. 막 그 군사기지 있어서 거기가 못 올라가요. 탑 있는 데는 못 올라. 그 뭐죠? 그 송신탑 있잖아요. 꼭대기에 안테나 있는데 그쪽은 못 올라가요.
두 시간 반, 그냥 중간에 한번 쉬시면 세 시간이고요. 그냥 뭐 쉬엄쉬엄 가면은 두 시간 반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? 뭐, 아, 좀 코스가 거리가 좀 있으니까. 갑사에서는 좀 급하고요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올라가는 게 급하고, 동학사 쪽은 조금 이렇게 이게 둘러서 가잖아요. 이렇게. 갑사 쪽, 아, 갑사 쪽은 수직 코스고 동학사 쪽은 조금 완만하죠. 예. 그 은선폭포 쪽으로 가면은 수직 코스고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수, 그 폭포 옆으로 올라가려면 좀 막 빡세죠. 그냥 <laughs> 수직으로 올라가니까. 예, 폭포 옆으로 가시면 조금 그, 예, 예, 남매, 남매탑이라고 탑이 있거든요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절 있는데 그쪽으로 가면 약간 완만하죠. 능선 타고 가는 거니까 옆에 올라가서 능선. 근데 코스가 좀 길어서 저는 산 탈 때 항상 거의 최단 코스로 가거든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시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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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그 차, 차 중간까지 올라가잖아요. 청년광장인가? 거기까지 차 올라갈 건데. 맞아요. 네.
약 일 킬로미터 앞 금남주류 쉼터가 있습니다.
아, 예. 아. 그 저, 예. 저는 등산할 때 차가, 그렇죠. 맞아요. 거기가. 아, 차가 올라갈 수 있는 최대치까지는 저는 차를 무조건 끌고 올라가고요.
약 오백 미터 앞 금남주류 쉼터가 있습니다.
거기서부터 이제 올라갔다 내려오죠. 지리산도 그냥 당일 코스로 갔다 오잖아요. 정상에. <laughs> 새벽에 올라가서. 금남.